어, 아, 가로 맞잖아. 습관이. 정수이 똑바로 앉아라.
송이, 엎드려. 엎드려. 빵이야. 빵이야. 송이 올라와봐. 올라와봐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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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네가 문 열어라.
맞다.
찍고 있는데 네가 글로 가면 되나, 씨.
절로 가. 절로 가. 아, 그거 버렸어.
보이잖아.
어, 야. 그래, 그래. 한정식 너무 빠른 거 아이가? 한정식 너무 빠른 거 아이가? 아야, 아야, 엉덩이를.
어, 가자, 가자.
아우, 아우, 야.
정말.
야! 저, 언가 저 확 온다.
아이고, 이뻐라, 아이고, 이뻐라, 아이고, 그래, 그래, 그래. 아이고, 이뻐라.
야, 오자마자 웃고.
자기 코 고는 소리하고 똑같네.
아주가 열이 발발이가.
홍아. 아니, 그거 말고.
정신을 못 차려.
짠. 홍아, 이거 니 거다, 니 거. 어, 저 아빠한테 적어봐라. 홍아, 진정 좀 해라. 온나, 온나. 진정, 진정.
나, 나.
홍아, 일로 와봐. 이 가만있어 봐, 이거 줄게.
형이 정신을 못 차려.
하나, 하나, 하나. 홍아, 그만해.
나.
노는 게 더 좋다.
응. 뭐야, 이게.
노는 게 더 좋다.
이거 뭐야, 이게?
<laughs> 블루베리.
어, 블루베리.
이거는 불러 딴다.
어, 10개 꽂다, 내가. 이, 그, 한 거면.
이거 물 불러 딴다. 자, 나, 앉아, 앉아.
자기야, 이제 그만하고 요거 좀 주라. 아, 진정시켜.
자,
하나.
이거 불러 딴다.
자, 이제 그만하고. 하나, 하나. 자기가 주라. 한 개 어쨌노?
자, 너, 이거 먹어.
응.
예, 먹어.
물어. 자, 자기가 주라. 이거 10개다.
아, 기다려.
자기 개인기 시키라.
기다려. 기다려.
엄마 화장실.
기다려. 먹으려면 어떻게 돼? 또, 또, 또.
응. 또, 또.
그래. 자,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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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또 앉아. 앉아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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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으려면 어떻게 돼? 먹으려면 어떻게 돼? 기다려. 앉아. 앉아. 먹는 거는 가만히 참지 마. 나 알아, 좀. 기다려. 어떻게? 어떻게 돼? 어떻게? 줄까?
잘 먹네. 잘 먹는 거는. 다 먹었다.
집 구경 좀 해라. 정송이 집 구경.
정성이. 입구에 뭐 집이. 자, 아빠 들어가자가.
송이가 송이가 소개해줘라.
어?
가자, 가자, 가자. 진짜 유리는 그지 위치 좋다.
송이야, 아빠 들어가자가.
햇볕 들어오고, 응? 물어, 저 물어, 다 무나.
다 묻다.
다 먹었어. 아빠 들어가자가.
아이고 이쁜 성이. <laughs> 아이고 이쁘라. 형아 진정 좀 해. 형아 진정해. 좀 있어라. 진정 좀 하고 온나. 엄마한테 와. 진정하고, 어이구 그래 좀 가만히 좀 있어.
가만히 좀 있거라. 너도 한번 가지고.
하우스
송이 집 구경 시켜줘라. 엄마 아빠. 응?
보자. 집 어디 있노? 한번 보자.
응. 집 구경 시켜줘라.
송이 집 어디 있노? 송이 하우스 어디 있노? 까꿍.
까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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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
송이 여쪽. 여기. 송이 요 있네.
아이고 이쁘라. 아이고 이쁘라. 아이고 이쁘라. 아이고 이쁘라.